화려한 발차기로 시작된 3박 4일의 축제. K컬처의 종주국답게 문화 공연으로 시작했는데요. 해외에서 온 인플루언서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단연 한복 패션쇼였습니다.
2025 글로벌 인플루언서 엑스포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카메라를 켜고 수많은 팔로워와 소통하는 사람들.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이 시장을 바꾸고 있습니다.
인선님 안 춥냐고. 추워도 네. 그 불타오르잖아. 네. 뭐가 불타오르죠? 너의 마음이 이 행사장이 엑스포에 왔기 때문에. 네. 와, 선인장이 이렇게 됐어요.
인플루언서들이 SNS 방송을 통해 K 중소기업의 우수 상품들을 국내외 소비자에게 소개하는 시간. 라이브 커머스의 시장 규모도 해마다 성장 중입니다. 엑스포의 즐거움 하면 역시 경품 행사죠.
실 3개 나오면은 저희가
좋은 제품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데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전 세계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가진 인플루언서들이 한 자리에 모이는 자리라 너무 기대됩니다.
저는 작년도 왔는데요. 너무 즐거워서 인플루언서 친구도 만나고 그 업체분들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이번에도 왔는데 좋은 만남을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곳이 처음이라서 많이 지금 긴장돼 있는 상태고 많이 신기해서 막 여기저기 둘러보고 있는 중이에요. 새로운 브랜드분들과 담당자분들이랑 대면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서로 다른 문화권의 인플루언서들이 트렌디한 정보를 교환하는 것도 엑스포의 장점입니다. 태국을 비롯한 동남아시아에 K-뷰티가 널리 알려진 건 우리 상품을 직접 써보고 입소문을 내준 인플루언서들의 역할이 컸죠.
저희 태국 인플루언서예요. 수아라고 하고 <laughs> 마이보아님이요. 저희 시약품걸 갔다 왔어요. 네.
Excited.
행사의 가장 큰 목적은 국내외의 인플루언서들과 국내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브랜드를 서로 연결해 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120여 개 이상의 브랜드들이 참여했고요. 식품부터 시작해서 뷰티, 바이오 매우 다양한 업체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좋은 비즈니스 효과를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올해는 해외 바이어가 직접 참여해 중소기업 우수 상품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상담 부스도 마련했는데요. 인도네시아 수출을 준비하는 우리 상품의 경쟁력은 어떨까요?
할랄을 인정받는 컨설팅을 좀 받아서 인도네시아에 수출을 하고 싶어서 이번 엑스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저희 제품을 홍보하여서 널리 이제 동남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계기를 마련하고 싶습니다.
저희 마스크팩은 이 기계는 식물성 내추럴 제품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시장으로 진출하기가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인도네시아로 공략을 하려고 합니다. 뭐 인도네시아 시장으로 진출하는데 이제 제일 어려운 점들은 좀 할랄 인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저희가 좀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해외 진출을 준비 중인 우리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 도착한 이분들. 우수한 K 상품들을 선별해 할랄 인증은 물론 이슬람 국가 진출을 도와줄 해외 바이어들입니다.
Baik, nama saya Budi Utomo, adalah Direktur Industri Services di PT Sucofindo. Dan kami memberikan jasa sertifikasi halal, SNI, pengujian, dan inspeksi impor dan ekspor.
인도네시아 수출을 꿈꾸는 K 상품들의 제조 과정은 물론 포장까지 할랄 인증 기준에 맞는지 꼼꼼히 확인부터 합니다.
이거는 그대로 우리가 음식물 이런 데 버려도 동물이 먹어도 아무런 해가 없어요.
Katanya kalau bisa makan binatang-binatang pun bisa.
한국에 있는 남자들이 화장을 하는데 예뻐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만 듣던 다양한 제품들을 한자리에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엑스포가 가진 최고의 장점이겠죠? 엑스포에 참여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이슬람 국가 수출에 필요한 제도와 절차를 알려주는 회의도 열렸습니다.
And the last is we will support for the SNI and also from the TKDN. We really happy to support you through our partner in Korea, HPN-K.
이날 현지 바이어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할랄 인증서를 받은 기업들도 탄생했는데요.
인도네시아 할랄 인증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할랄 인증을 통해 동남아 그리고 인도네시아 시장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국내외 인플루언서들과 기업 관계자, 그리고 해외 바이어들이 모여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낸 3박 4일의 축제. 사람과 사람이 만나 새로운 시장 개척의 가능성을 보여준 2025 글로벌 인플루언서 엑스포.
쉽게 접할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거리에서 막 퀘스트 같은 거 한다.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신기하고.
여러 기업들에서 부스들을 많이 참여해 주셔서 볼거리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었어요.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글로벌 인플루언서 엑스포 화이팅! <laughs>
글로벌 인플루언서 엑스포 화이팅!
글로벌 인플루언서 엑스포 화이팅!